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빤스에게 욕을 먹으면 귀신같이 부활한다. 부진한 감독과 선수들에게 시원한 욕 한 사발 날려주는 욕해줘 온더 블럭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코너가 돌아왔으면 당연히 저도 돌아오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비록 경기장에선 자취를 감춘 지 오래되었지만 빤스 유튜브에서나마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아기자기 델레 알리입니다 기래.
근데 알리씨, 요즘 어디서 뭐하고 계시죠? 지난 시즌은 단 한 경기도 뛰지 못했으며 에버튼과의 계약 기간도 끝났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새 팀은 구하신 겁니까?
내래 새 팀을 구했으면 이런 데서 익하고 익같습니까? 에버튼 측의 호의 덕분에 일군 훈련에 함께하고 있는 게 고작이며 그 어떤 팀의 오퍼도 에버튼의 재계약 제한도 없이 사실상 무소속 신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한때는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천재라 불리던 알리씨였는데 도대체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되신 거죠? 아무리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로 고생을 하셨다지만 나이도 이제 고작 스물여덟 살로 우리 데스크라인 중 가장 어리시면서 형들은 여전히 정상에서 활약하고 있을 동안 무소속 신분은 좀 아니지 않습니까?
내래 비록 신체적 부상에 정신적 트라우마까지 겹쳐 최연소 퇴물이 되고 말았지만 피나는 노력을 바탕으로 반드시 부활하고 말기래요. 그래서 말인데 게스트를 소개하기 전에 내한테 먼저 욕 좀 해줄 수 없겠습니까? 내래 요즘 개인 훈련을 하고 있는데 영 훈련빨이 받지 않는 통에 뭐 이라기래?
퇴물 새끼! 퇴물에서 다시 괴물로 돌아오는 건 쉽지 않은 일이겠지만 물불 가리지 않고 열심히 노력한다면 새로운 기회가 반드시 찾아올 테니 기운 내시고 부활에 전념하시기 바랍니다.
아이 난 또 뭐이라고. 아무튼 시원하게 욕도 한 사발 먹었겠다. 조만간 데스크 시절의 기량을 되찾아 완벽한 부활로 돌아올 저 델레 알리를 기대해주시기 바라며 이제 본격적으로 코너를 시작해봐야겠죠? 큰자기씨, 오늘의 게스트는 어떤 양반들입니까?
당장의 경질당해도 이상할 게 없는, 오히려 누가 먼저 경질당할지를 겨루고 있는 프리미어리그의 두 감독님을 모셔봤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게스트 들어와 주세요.
반갑습니다. 맨유에 부임한 뒤 이 년 연속 우승컵을 안겨줬음에도 어째서인지 경질설이 끊이지 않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감독 에릭 텐하흐라고 합니다.
빡빡이 새끼!
아니 욕먹고 부활하는 컨텐츠라곤 들었지만 시작부터 대뜸 빡빡이 새끼는 좀 너무한 거 아니십니까?
빡세게 굴려서 우승팀으로 만들었더니 박수는커녕 경질이라뇨. 이 정도 성적이면 종신을 해도 모자란 마당에 새로운 감독으로 누굴 데려오든 기대 이상의 성적은 거둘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말입니다. 솔직히 리그와 유럽 대항전 성적은 저도 딱히 할 말이 없긴 하지만 부임 첫해 카라바오컵 우승, 부임 이 년차의 에프에이컵 우승, 이 정도면 역대급 감독이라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내래 토트넘에서 육 년 육 개월을 뛰면서 그 어떤 우승컵도 들어올리지 못했는데 이 년 동안 트로피 두 개라면 명장도 이런 명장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리그 성적 부진을 이유로 절 경질하는 게 문제라는 말이죠. 까놓고 말해 전대 감독이었던 솔샤르만 놓고 봐도 약 삼 년간 맨유에서 그 어떤 우승도 못했다는 거 아시죠? 그에 비하면 전 매년 트로피 하나씩은 안겨주고 있는데 어째서 고작 이 년하고 몇 개월 만에 경질설이 나오는 건지.
대머리 조까!
아니 빡빡이 새끼예요. 대머리 족가라뇨. 케인 선수 역시 M자 탈모의 진행 상태가 상당하다고 보이는데 대머리 진께서 대머리를 이런 식으로 놀려도 되는 겁니까?
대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두 번째 황금기가 머지않아 도래할 거라 예상했지만 리그 우승을 못해본 지 십 년도 넘지 않았습니까? 조만간 우승할 거라는 핑계로 돈은 돈대로 날려먹으며 까먹은 세월은 누가 보상해준답니까?
그러니까 그걸 왜 저한테 따지냐는 말이죠. 맨유가 리그 우승에 실패한 지 올해로 자그마치 십일 년차, 그중 제가 맡은 기간은 고작 이 년뿐인데 그 모든 책임을 저에게 넘긴다는 건, 아니 어째 욕이 점점 격해지는 것 같은데 그냥 하고 싶은 말씀을 하시는 거 아닙니까?
안소가 십팔! 안토니한테 천사백억 속는 셈치고 넘어간다 해도 아약스에 쏟아부은 천문학적인 비용은 시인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놓고 리그 성적은 팔 등밖에 못하고 앉았으니 경질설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비록 제가 영입을 주도한 선수들이 전부 다 성공하지 못했지만 그게 어디 저만의 책임이겠습니까?
또한 이번 시즌 시작은 그리 좋지 못했지만 리그에선 사우스햄튼의 삼 대 영, 카라바오컵에선 반슬레에게 칠 대 영 대승을 거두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으니 앞으로 조금만 더 믿고 기다려주신다면.
시발라마 팬티 벗어!
아니 갑자기 팬티를 벗으라뇨? 꼭 그렇게 다 보여드려야만 절 믿을 수 있는 겁니까?
시작에 초라했던 성적에 비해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셨으니 남아있을 확률이 높긴 하겠지만 아직 안심하긴 이르다는 거 아시죠? 팬들이 가장 원하고 있는 프리미어리그 우승! 티끌 모아 태산이란 말처럼 승점을 차곡차곡 모아서 버젓이 리그 선두에 오른다면 서글픈 지난날을 잊게 만드는 역대 최고의 감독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거 오랜만에 욕을 했더니 나까지 기량이 올라가는 기분인걸? 그럼 두 번째 게스트 들어와 주세요. 반갑습니다. 스코틀랜드 리그를 씹어먹고 토트넘에 부임한 지 올해로 이 년차 극한의 공격 축구를 추구하는 토트넘의 화끈한 감독 엔지 포스테코글루라고 합니다. 존나 토 나온다. 아이 뭐 저희가 초면은 아니지만 초장부터 말씀이 너무 지나친 거 아니십니까? 전술이 하나뿐이라 들었는데 나 해리케인도 못해본 토트넘에서의 우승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나라도 남아있었다면 모를까 온통 반쪽짜리 스트라이커만 데리고서 닥치고 공격은 좀 위험하다고 보이는데요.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로메로와 반더벤이라는 튼튼하고 발빠른 수비수가 있기 때문에 수비 라인을 높게 올린 지금의 전술이 가능한 것이며 간혹 역습을 허용하며 무너질 때도 있지만 공격 전술이 먹히는 날엔 압도적인 승리를 가져오기에
압도적인 승리라고 해봤자 이번 시즌 고작 한 번뿐이지 않았습니까? 네 경기 일 승 일 무 이 패, 아직 맨시티나 리버풀을 만난 것도 아니면서 승점 사 점으로 십삼 등까지 추락해 있는데 이 정도면 전술에 문제가 있다고 보이는데.
맨시티와 리버풀 못지않게 뉴캐슬과 아스날도 강팀이라는 거 모르십니까? 비록 몇몇 선수들의 부진으로 인해 안타깝게 승리를 놓치긴 했지만 제 전술엔 어떠한 문제도 없었다고 생각하며 족가세요. 아니 감독으로서 자신의 전술에 프라이드가 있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렇다고 누누 콘테 무리뉴의 수비축구로 돌아가라면 싫다고 기겁을 하실 거면서 고작 이 연패 한 거 가지고 족가라는 말은 조금 조금이라도 승산을 높이려면 가능한 많은 전술이 필요한 게 축구이거늘 세트피스 전술 하나 없어서 요즘 코너킥만 줬다 하면 실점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트피스에 대한 대비책이 부족한 건 사실이지만 그건 역시 전술의 문제라기보단 선수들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지난 아스날전만 놓고 봐도 마갈량이스에 대한 마크만 확실하게 했다면 돼지 새끼! 아이 제가 다른 감독들에 비하면 조금 푸짐한 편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돼지 새끼란 말은 조금! 대부분의 실점 상황이 지난번 실점과 유사한 패턴이라는 거 아시죠? 색다른 전술을 준비하는 것만이 기회를 내주지 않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뭐 다소 늦은 감이 있긴 하지만 세트피스 상황이나 역습에 대한 대비책은 반드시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것들만 주의한다면 지금의 공격 전술은 계속 이어가도 되는 거겠죠? 십팔 존나 불만이네! 아이 불만이 아니라 그저 질문을 드린 것뿐인데 시도 때도 없이 존슨을 선발로 쓰고 계신데 팔은 안으로 굽는 거라고 존슨과 무슨 말 못할 관계라도 있는 겁니까? 나쁜 컨디션의 선수는 과감하게 벤치로 보내고 불안한 전술은 보다 안정적으로 바꾸며 만족할 만한 성적을 거두기 전까진 이 모든 비난을 충고로 삼고 하루하루 발전한다면 내일의 토트넘은 지금과 달라질 수 있을 겁니다.